겠다.
왜
갈리오야 하필이면?
<laughs> 갈리오야?
에반데.
아,
이러면 수학도 의미가 없어지잖아. 에이피를 못 가는데 씨발.
<laughs> 텔이 몇 개야 쟤네.
저거 레알 분신술 메타인데 저거.
오텔인데.
궁까지 치면 십 텔이야.
근데 월,
야 이거 그냥 우리 공중에 그냥 항상 떠 있는 거 아니냐?
원래 저거 맞는데 근데?
둥둥둥둥.
<laughs>
텔 드는 게 맞아 근데.
아, 씨발, 들어가도 도발 걸리잖아. 어카누?
이거 뭐
이거 수학 들고 에이디 트리 탑니다.
나 얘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.
안녕히 계세요.
씨발.
나도 몰라.
아 이거 극탱 극탱 가기도 애매한데 이거. 극탱 가면 무조건 지는데.
난 쿵쾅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 건데.
그냥 더블유큐 타이밍 맞춰 누르면 돼.
아, 그래?
아니 더블유큐 이제 예약되지 않나?
<clears throat> 예약 되는데 가끔 돼가지고 그냥 가끔 실패해가지고.
예약이 있나?
근데 예약 돼가지고 요즘 밀치기
W가 뭔데?
그냥
드리바.
박치기.
아,
그냥 더블
<clears throat>
Q는 내려치기.
어 더블유큐를 같이 누르시면 됩니다.
E는
아니 W를 먼저 누르고 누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하면.
땅을 짓밟아? 어, 뭔 말이야?
아 됐어. 너무 너무 좋아. 마체 간다는 굳은 의지.
씨발.
<coughs>
그럼 제가 한번 정글을 돌아보겠습니다.
우왕.
우리 왜 투정글이야 미친놈들아. <laughs> 아니 너네 뭐하는 건데.
아, 뭐야?
아니 씨발.
소정글.
강타가 나 말고 또, 강타가 나 말고 또 있었어?
예.
한 명은 상대 정글 돌자.
<laughs>
아, 근데 우진아.
오케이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마체에다가 뭐 가지? 마저를 가.
마치에 구인수 가야지 뭐 하는 거야.
마체 구인수 중무 간다. 중무 헤르메스? 오케이.
아 중무 가야겠다.
<clears throat>
<laughs> 마침 이번에 중무 마방 붙었지? 나
마체 중무 헤르메스 간다.
간다.
<clears throat> 그리고 구인수에다가 막템을 뭐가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거 가자.
이는 뭔 이런 쓰레기 기술이 다 있다.
그 뭐지?
몰락 가야겠다. 공속이니까.
우진이 넘어가는데.
야.
그럼 나 우리, 내가 우리
아 근데 그것도 가야 되는데.
투구? 격투?
<clears throat> 아니? 거들어요. 탱템 안 갈 건데요?
어. 어, 오, 오.
<clears throat>
흥미롭네?
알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해보게 돼.
선생님, 블루 치니까 이리로 날아가요.
아니
<laughs> 아, 씨발, 갈리오가 두 명이야. <laughs> 개무서워.
근데 이게 삼 렙이라 할만할지도 jungling이?
어우 역겨워 씨. 아 그러네. 삼 렙이라 될 수도 있겠다.
어.
야 씨발 내 앞에 석상 둘이서 땅 존나 찍어내. 어떻게 생각해?
그거 어쩔 수 없어. 우리 일일일이야. 정글이 두 명이야.
아니 씨발 존나 너무하네.
<laughs>
신난다.
야, 너무 재밌는데.
갈리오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여기서 한 명 어디 갔어?
하면 또 저, 정글 도는 거 아니야?
그럴지도 몰라. 아, 돌아왔어. 어, 무서워.
야, 블루 넘어가. 뭐야 이거?
넘어가. 더블큐 바로 써야 돼 너네.
어.
아, 그래?
어 무조건.
<laughs> 아니 이런 똥 챔피언을 해볼 일이 있나?
이건 Q 찍는 게 맞아.
씨발 더블유큐로 딜교해야 되냐 나? 아씨 스트레스.
바로 따닥 눌러야 되는 거야?
어 따다가 아니고 저 적쯤 가까이 왔을 때.
아이 씨발. 미니언도 못 먹겠네 이거. <laughs> 미니언 못 먹겠는데 갈리오라서.
아 그니까 아니 이거 일, 일 대 이라서 미니언 먹으러 나가지도 못해.
아, 이런 식으로.
<clears throat> 난 맛있게 먹고 있는데?
못 먹어.
꿀맛.
아니 이건 뭔데?
<laughs> 일 대일 이김. <laughs> 제, 제 집 먼저 보냄.
정, 정글 못 돌겠어요.
어 뭐지?
<laughs> 돌아와요 그러면 위로.
그게 씨발 제가 진작에 그냥 라인 오라고 했죠.
아!
<laughs> 여기 돌아오세요. 저 힘들어요.
<clears throat> 곱게, 곱게 하라 했지.
근데 이게 뭐 선마냐?
난 Q선마 하려고.
그래? 너 큐 선마야겠다.
나도 Q 찍고 있는데.
제일 무난한 건 표선마가 맞아.
아, 띠떼끼들 저거. 석상 둘이서, 석상 둘이서 나
기다려봐 대현아, 내가 지금 갈게.
야 지금, 지금 들어가 그냥.
괴롭혀.
들어가. 포타, 미니언 없잖아. 아니 빨리 들어갔어야지. 그니까 너는 일 대 이라서 미니언 지워질 때쯤 있잖아 다. 그때 들어가서.
아니 그게 아니야. 나 스킬 쿨이어가지고 뭘 못했어.
아 그래?
오잉?
야, 틀뱀
돌아. 오케이.
아니 방금 미니언 방금 minion minion W 무엇?
템트리 역겨운 거 보소.
어허. 말이 많.
야 나 템트리 봐봐.
오 미친놈인데.
여기 있을걸?
개꿀잼 아님?
자, 너가 레벨은 더 높아 대현아. 겁먹지 마. 넌 궁도 있어.
오케이. 레벨이 높아.
안돼, 한 대만 맞게 해줘.
한 명 만화가 딸고, 따랐거든? 거의.
응.
<laughs> 각, 각일지도 몰라.
미니언 먹어.
아, 네, 근데 육 레벨이야.
육 레벨, 갈리오 육 레벨은 즐겨서 큰 의미 없어.
그렇게
일 대 일 대 일에
그건 또 그렇지.
여기선 좀, 아 그렇네.
어, 야, 잠깐만. 너무 많이 갔는데.
그니까.
못 살려줘.
응.
어? 살았어?
죽은 거 같아.
안 돼.
풀, 양쪽 풀 다 없어.
아, 이거 골드 오 원 주는 건 왜 주는 거야?
오, 야.
그거 시간 지날 때마다.
아.
아픈 거 봐.
어 그리고 이 아니 이거라서 안 먹는 게 미니언 먹어도 돈 별로 안 줄 텐데.
칠십사 원 주더라.
아 씨발 까비?
<clears throat> 라인 갈 거면 정글템 팔아야 돼.
안 되네.
죽여, 이거! 포탑 죽여! 좋았어!
저게 안 맞네.
역시 대현이야.
야 너네 정글템 파는 게 나아.
다시 정글 들어가야지.
정글 안.
<laughs> 다시 정글 들어가야지.
어, 쉣.
아니 씨발.
선생님, 저 너무 힘들어요.
와서 개새끼 대포 대포 두라이 다 쳐먹고 정글 들어가네.
와, 야, 포타, 포골 이백팔 원이야, 이거 맞아?
안돼, 난,
어, 맞아. 그거 이백팔 원 나와.
안돼, 난 다운이를 위해서 지크의 융합도 뽑았단 말이야.
항상.
나를 왜? <laughs> 지크 융합을 내가 어떻겠어.
<laughs> 안돼. 어, 너무 슬퍼.
야, jungling 수월하다 이제.
이거지. 이게 정글이지.
와, 씨발, 미안해, 얘들아. 버스터 콜은 오바지.
와! 와!
<laughs> 다 온다, 다
<laughs>
야,
온다.
버스터콜!
애들이 다 날라댕기냐?
버스터콜!
와, 버스터 콜은 오바지, 얘들아.
버스터콜!
에, 야, 한꺼번에 미드 세 명 됐어, 순식간에.
미드, 미드 재미, 미드 재밌게 노네.
개, 개꿀잼인데.
에, 제가 먼저 들어올 애가 아닌데 먼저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.
기다려봐.
잉, 난 테리다 개새끼들아.
포식자 킵.
잉.
도시락 되겠다고? 가자!
아!
야, 나 멀다!
아니, 국학을 못하면 어떡해, 얘들아.
뿡!
mana가 없어서 쾅을 못했어.
스킬 쿨이라서 못했어.
mana가.
아니, 도망쳐.
얘들아, 그 top에 있는 두 명도 버스터콜로 내려갈지도 모른다.
아, 나만 죽었어. 우리 팀 트롤이야.
<laughs>
오케이.
아니, 어떻게, 어떻게 세 명인데 콩캉을 한 명밖에 못하냐고.
알리스타를 해봤어야지.
그러니까 나도 처음 해봐.
야, 선생님!
<laughs> 잘 가시구연.
아니, 방생은 좀 아니죠!
아니, 살려야지. 너 그거 지금 네가 죽었어, 임마.
당연히 죽어야지. 죽어서 더 킬을 딸려야지.
야, 너 살린 거야.
잉.
야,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게임이.
<clears throat> 아니,
어, 이렇게.
쿵쾅이라서.
이거 두 개가 오바라니까?
묵직해. 아주. 오,
오, 씨발!
음, 버스터콜.
씨발!
버스터콜 피했쥬? 뭐야 이거, 씨발.
야, 이건
<laughs>
뭔데?
뭐야?
뭔데 이거?
오, 쉣. 뭐가 갔는데.
뭔데 이거? 뭐가 자꾸 오는데?
선생님, 까놓고 말해서 알리스탄 답이 없는 것 같아요.
아니야, 할 수 있어.
아니, 이거 에이피를 한 명이라도 가는데, 아, 가야 하는데 에이피가 없잖아, 우리.
그렇지! 그렇지! 아, 잘가!
뭐 하트는
안녕?
아이, 씨발, 갈리오 뭔 수로 이기냐.
아!
갈리오야. 랜덤 픽이란 맞는 계획인가?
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 개꿀잼은 맞는 것 같아.
아, 몰라, 폭을 뜯어. 나이스, 세 개 뜯었어.
얘 딜은 나와?
몰라?
에이피를 가야 뒤를 나오지.
안 나오지? 안 나와.
안 나와?
어.
아니, 너네가 에이피 알리스타를 몰라서 그래. 존나 세, 에이피 알리스타.
에이피알리는 개세긴 함.
어. 이거 진짜, 애들, 하도.
차라리 내, 나 때는 말이야!
나 때는 말이야.
아, 욕 못 먹겠다.
정복, <laughs> 탑 알리가 일 티어였던 적이 있어, 임마.
야, 이거 타발리 그냥 방거, 아예 마감 가야 되나? 깡 에이피 가나 얘?
아니 여진 들어서 나 극탱 가고 싶은데.
그럼 딜러가 나밖에 없어 얘들아. 생각해보면.
내가 에이피 가야겠다 그러면.
룬메.
아니 포식자 들고 이거 가는 건 뭔 심보예요?
아니 그니까. <laughs>
<laughs>
씨발 주문 매듭 구슬 간다.
길을 가야지 차라리. 그럴 거면 포식자 들었으면.
쿵쾅쾅.
<laughs> 미친놈아.
쿵쾅.
<laughs> 미친놈아.
야,
뭐 하는 건데?
대포 먹고 갔지 저 새끼.
아니 기맹 걸어주고 갔어.
어? 그럼 내가 지크 걸어줄게.
아니 미친놈들아 그만해.
<laughs> 지금.
안돼!
조져! 새끼 조져!
야 조져!
조져 이
조져!
야!
새끼!
쾅!
야, 벌써 그런다.
버스콜이다!
야! 이거 뭐냐?
안돼!
와, 레전드네?
어? 이거 뭐야, 씨발.
이거 왜 레드 쳐먹고 있어 미친놈아.
<laughs> 도망가. 우리 레드는 뺏길 수 없지.
<laughs> 레드는 소중해! <laughs> 레전드. 아, 씨, 개웃기네.
야 바로 가서 막아!
죽여! 쿵쾅해! 쿵쾅으로 도망가.
으아. 으아. 야, 그쪽으로 가나? 뺐다.
야 이거 어쩔 수 없어.
<laughs> 소 두 마리 뛰어다니는 거 개웃기네.
피아메 가서 나 라인이나 밀래.
<laughs> 아, 소.
<laughs> 소 두 마리. 나한다요.
아! 야 미안해.
아, 이 자식들 뭐야. 야.
저거, 저거 가? 저거 죽일까?
야. Stampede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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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고.
죽여, 죽여!
됐어. 넌 일로 와.
아니, 후잇!
나한테 놔줘.
<laughs>
<laughs> 누가 먹었는데?
누가 먹었는지 모르겠는데.
아!
이리 와!
일 대일로, 일
안 돼, 일로 와.
이리 와.
대일로 이길 수가 없어.
이리 와!
이리 와.
어디가?
어디가!
이리 와.
이리 와!
들리다. 방귀의 파티.
<laughs>
<laughs>
오우 쉣! 도망가. 도망가 도망가.
아, 혼파망, 씨.
씨발놈아.
야, 핑을 찍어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<laughs> 알리스타 알리스타.
<laughs> 핑을 찍었는데.
오케이 한타 알아. 라인만 밈 수고.
야, 다운아, 욕 먹자.
아 이거 나, 아 나도 이거, 아 나 에이디, 아 에이디
아,
야, 내가 저 아까 한번 쳐봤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뺐거든.
아닌데. 아 이거 에이디 아닌데 에이피 가야 되는데.
야, 둘이, 둘이만 뭐, 칠 수 있지 않을까?
둘이면 가능이야?
어, 둘이면 가능이야.
오케이.
안, 안 돼
텟은 어때? 텟은 싹 가능해.
셋, 셋은 하는데 한 명 나 라인 가서 막아.
미친놈들아. 니네
아, 마드.
아, 막아?
아, 테이타!
야, 셋은 뭐야?
둘 다 택이잖아.
<laughs> 뭐가 온다! <laughs>
미친놈들아.
도망가, 도망가.
도망쳐.
여기서 어그로 끌고 있을 때 이거 먹어 빨리. <laughs>
아, 나.
네.
전령, 전령 먹어, 전령. 전령은 쉬워. 계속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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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어, 용친다, 용친다, 용친다. 얘들 용쳐.
아, 절대 못 칠걸?
야, 우리 우리한테 강타 있어.
쟤네, 쟤네 강타 없어, 쟤네 강타 없어.
우리한테 강타 있어.
우린 강타가 둘이야. <laughs>
아, 이거 와드 필요한데? 태연아, 와드 있냐?
와드? 하나 있긴 해.
박아, 박아, 빨리 박아.
어, 뺀다, 뺀다, 뺀다.
뺀다. 우린 강타가 둘이나 있다고.
응, 돌아가.
빼야지. 어, 빼야지.
야, 씨발, 내가 이거 하나 싸우면 잘한다 임마. 도망가.
야, 갈리오 궁 하나
이거 먹어.
아니,
뺐다. 갈리오 궁 하나 뺨.
아, 갈리오가 leash해준다.
네 개나 남았네.
안 돼! <laughs>
맞디래, 맞
보내!
잠깐만.
오케이.
맞디래.
아, 안 돼.
안 돼!
아!
너무 많아. <laughs>
살아!
아!
살아야 한다.
아, 갈리오 궁 하나 못 끊었다. 끊을 수 있었는데 내가.
살아야 한다.
아, 안 돼!
맞디래.
야, 너라도 살아!
맞디래. <laughs>
<laughs>
안 돼.
이걸 이기네.
일 대일 이김. 알리가 일 대일 이김.
우진이를 살려보내기 위한 선택이었어.
안 돼.
야, 알리 센데 이거? <laughs> 나 일 대일 이겼어.
<laughs>
알리오랑.
오케이.
그거는 갈리오라서 이긴 게 아닐까.
좋아.
갈붕이 쉑.
미드를 치고 용을 먹는다.
오케이.
아니 씨발 좀.
그 판단. 근데 못 먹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무리.
애들 그쪽으로 간다.
야, 거기 와든 거 같은데 우진아?
그런가?
으! 방해.
안 돼! <laughs> 죽었어.
아, 안 돼.
이 개 씨발. 아! 아! 어그로 성공.
개판이야.
개웃기네.
도망가.
아래에서 어그로 끌고 있다. top 밀어, top 밀어.
어그로 끌었어. 난. 난 내 역할을 충실했다. 휴.
top 밀어, top 밀어.
집 못 가게, 집 못 가게. 으!
지금!
아, 나 진짜 개웃기네.
<laughs> 계속 날려.
조져 이 새끼들 조져.
조져! 조져! 안 돼! 너무 많아.
아 씨발 좆됐다.
야, 죽였어.
안 돼! 공이 계속 떨어진다.
버스터콜이다!
이게 뭐야. <laughs>
너무 사기야.
그림자검.
됐어.
와드!
다음 템. 뭘 가야 될까?
이 미친, 미친 새끼 이거 왜 갔어?
와드!
<laughs> 저 새끼 진짜 미친 거 같아.
아이씨. 그 개.
크크르크크.
절대 못 가게.
꽝!
아 미니언 있는데. 야, 너 그거 미니언 있다니까?
아이씨, 진짜.
쟤 뭐하냐, 쟤.
개웃기네, 저거.
가서 괴롭혀.
괴롭혀!
빨리 가, 지금 가야 돼.
지금이야! 꽝!
좋아, 이제 쫓아가자.
아,
<laughs>
이 자식 멀리 못 갔을 거야.
존나 웃기네.
조져.
아, 미쳤냐고.
도망가.
잉.
<laughs> 이...
야, 가, 갈리오 간다, 갈리오.
아니, 포기 못해. 딱대. 어?
또 용쳐?
육백사십, 육백사십.
육백팔십, 육백팔십.
가자!
이천, 이천! 아, 나, 나 쿨인데?
내가 막아줄게! 빨리 가!
안 돼! 안 돼!
야!
안돼.
안 돼, 망했어. 버스터콜
아이,
안 돼!
개노죠.
가만 놔두질 않네.
살았다!
야, 하다, 하다! 해야 돼, 해야 돼, 이거!
살았다!
야, 내야 돼, 해야 돼!
이건 해.
뒤집중, 뒤집중!
죽여, 죽여!
집중해.
얘들아, 여기서 내가 어그로 다 막고 있어!
야, 얘 버려졌어. 얘 버려졌어.
<laughs> 예, 예. 어.
느려져.
띵띵띵.
가자!
다 잡아!
가라!
버려졌어.
가자!
<laughs> 개웃기네.
왜 이겼어, 이거?
안 돼.
어.
아, 용을 뺏겼다. 치욕스럽다.
아, 정글러가 두 명이나 있는데 용을 뺏겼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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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잼.
됐어, 가! 이거 가!
<laughs> 아, 내 또 오잖아.
요?
안 돼!
아!
포탄 맞아서 죽었어. 도망가.
어, 이 자식은 뭐야?
어?
<laughs>
<laughs>
걔 왜 이렇게 빨라?
야, 저거 텔,
쟤 뭔데?
이게 뭐야?
텔 효과 생겨가지고 텔 드는 게 맞다니까? 저만 들어봤자 이득이 없어, 이거.
야, 개빠른데? 깜짝 놀랐네.
아, 저, 저게 텔 효과야?
저거 존나 빨라서.
텔 효과가 저래?
어.
텔 쓰고 나서
어.
레전드.
이속 증가.
어.
와, 빅마감은 멋있겠다.
야, 근데 저렇게, 저렇게까지 빠르다고? 와, 씨.
저거 빅만 간 거야.
아, 간 거야?
저거, 어, 방금 빅만 뜬 속도야.
<laughs>
개빠르네, 진짜로다가.
<clears throat>
이건 뭐지? 나 음전자망타가 왜 있지?
아.
너 마법사의 제후.
아.
마체.
<laughs> 아니, 씨발.
<laughs> 야, 이거 마치 좋다니까, 솔직히. 야, 일 대일은 이겨, 이거.
일 대일은 이기지, 씨발, 마체 가면. 뭐, 당연한 거.
아, 이거 총검 갈까? 아니야. 아야, 쟤 나 쫄아. 쟤 나보고 쫄아. 어떡해.
어, 야, 이거. 확실히 질 가니까 질 좀 쏠쏠하게 나오는데, 이제?
어, 나도 딜 좀 가야 되나? 그러면? 탱인데.
와드!
아.
어딨어? 지워.
무비? 야, 와, 얘, 낚였어, 낚였어!
살짝 뒤로.
으아! 야!
이 자식 앞으로 가!
내가 공치고 하면 이기는데.
이거야, 이거, 이거야, 이거.
야, 한번, 에어본 떠! <laughs>
도망가!
이거!
안 돼!
야?
안 돼!
아니야, 하나 정도 할만해.
어, 어?
오케이!
하나 정도 할만해.
안 돼! 안 돼, 도망쳐!
안 돼!
아.
도망가!
<laughs> 개웃기네. 안 돼!
아!
난 튼튼해!
꺼줘봐. 안 돼! 또 돌아오잖아. 그 자식 사랑은 돌아오는 거냐고.
꺼져! <laughs>
아, 개 아파.
야, 너 딱대. 다이브한다. 들어와.
<laughs> 이걸 다이브를 하네. 어우, 개쌤. 잘 가시고요.
안 돼!
당했습니다.
이.
아이고.
아, 절대 못 주지.
아니야.
야, 여기, 여기 있잖아.
아, 네.
어, 뭐야, 이건.
아, 뭘
안 돼.
알리스타다.
나약해져.
알리스타 너무 나약해.
으아.
갈리오라 이길 수 있어 이거.
안 돼! 야, 치워!
아!
아, 뭐 이렇게 많아.
<laughs> 안 돼, 당한다.
이,
우시다.
왜 이렇게 많아.
어!
호이?
와, 가자!
죽여!
믿고 있었다고.
알리스타.
오이, 오이.
으, 내가 막는다. 으,
개병신아.
야, 십 초만 버텨봐.
오이, 오이, 믿고 있었다고.
안 돼, 못
으,
안 돼.
버텨.
오!
안 돼.
안 돼.
딜이 딸려.
딜이 안 돼.
야, 가자!
간다!
지득딜 너무 딸려.
가자!
<laughs>
개빨라. 뭐야. 존나 빨라.
띵, 띵.
후! 야, 개쎄, 뭐야.
뚜시, 뚜시.
또씨, 또씨.
아니, 레전드네.
아, 재밌는데.
안 되겠다. 나 이거 템 팔고 탱 갔다가 A, D탱, D탱 해야겠다, 이거.
딜탱 좋지.
어, D탱 해야겠다.
딜러는 나 있어.
일단 적투부터 간다. 적투 가고 모란 간다.
야, 이걸 밀어버리면 되어나!
나
음, 나 아닌데. 나 밑에 있는데.
난데.
어, 씨발로마.
아이, 씨발.
<laughs>
절대 안 주지.
서, 살아야 돼.
어떤 알리스타인데 저거는.
<laughs> 너여, 너, 너.
<laughs>
살았다.
너여, 너.
저, 저, 저 손은 어떤 소입니까?
이거 있는 건 너밖에 없잖아.
<laughs>
바람용, 바람용은 먹어야 돼.
그러지 마, 이 미친놈들아.
안 돼, 도망.
휘?
아니, 그리고 이거 스펠 쿨감 사십 퍼센트 있어서 텔이 안 좋은 게 아니라니까?
아, 그러네.
숭숭.
어.
숭숭.
<clears throat> 저거 존나 재밌다고, 저거 버스터콜.
숭숭.
<laughs> 달려!
버스터콜.
참고로 아까 그 속도 빈망 없는 속도입니다.
야, 한, 이로 한 번에 다 안 밀쳐지지.
더블유로, 더블유는 일이냐?
안 돼! 아, 이것도 뭐야.
괜찮아, 난 좀 튼튼해. 나 튼튼해.
<clears throat> 야, 타워는 이겨, 우리.
되게 튼튼해.
타워는 이겨. 질 수가 없어, 우리.
다 죽여!
아, 안 돼, 죽었어.
아, 대 이걸 줘?
안 돼, 지고 있잖아.
안 지잖아.
아, 이걸 지는데.
아!
또 묵냐.
안 돼, 우리 너무 약해.
질리지도 않아. 아니, 쟤네도, 쟤네도 띄우기 있어서 졸라 떨어져, 뭐야.
아니, 타워가, 타워가 무너졌어. 그러니까, 아, 쟤네 띄우기가 좀 더 상용안이라서 안 돼. <laughs> 우리 왜 이렇게 구경해.
하늘에서 내려오질 못하는데, 얘가.
<laughs> 방방, 씨.
<laughs> 이거 에바야.
방방 에반데.
아, 이거 우리 다 마방, 마방 갔으면 우리 이거 이겼어, 방금.
아, 그러니까 나 좀 뒤에
아니, 이딴 템이 나가니까. <laughs>
그니까, 씨발로 마.
역전이다.
그 닌자건 무시하네.
너 새끼 당선.
너 당선.
<laughs> 너 당선.
<clears throat> 아.
<laughs> 미니언 그냥 밀치기만 하면 어떡해. 큐는 어디 갔어, 니?
<laughs> 뭐
아이고 우리 미드도 안 된다 이놈아.
안 된다. 그 와중에 top 일 차는 밀었어? 어떻게 밀었어?
<laughs> 어, 몰라.
그거 알리사가 전력 풀고 밀었는데요.
어제. 아, 씨.
아니 애들이 너무 안 해본 챔프가 많아.
그러네.
<clears throat> 재밌긴 한데 이거.
근데 사실 킹다리보다는 이게 좀 더 효율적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안 해본 거 해보기에는.
안 돼.
아, 근데 욕먹는다 얘네.
뭐?
안 돼!
살려줘라!
막아야 돼!
살려줘라!
가는 중이긴 한데.
지금 당장 가.
야, 방방 방방 타러 간다, 락준이.
아, 도망가!
도망가!
<laughs>
<laughs>
나도 도망쳐! 안 돼.
으악!
사인 쿵쾅!
<laughs> 저게 뭐야.
오케이.
우리 한 명 없어서 저 이거.
열심히 top 미는 중.
아, 안 돼. 존나 많아.
아, 일로 오면 안 돼.
내려오지 못해.
안 돼!
으악. 간다! 백도하러! <laughs>
<laughs> 빨리 와라.
가라 백도하러 왔다!
<laughs>
쟤네 돌진 도발이 더 사기야, 우리보다.
그러니까 약간 우리 거의 상위 호환인데 쟤네가.
나에게 나에게 철거가 있어.
야, 나에겐 공속이 있어.
가자.
가자!
우리 둘이라면 할 수 있어.
아, 쟤네가 우리의 상위 호환이라서 안 된다. <laughs> 힘들다.
올 빠르게 미는데
야, 생각보다 빠른데. 야, 이거 잡은
야 어때? 밀죽?
애들 집 막으러 간다.
backdoor인가?
밀죽 아니면 뺄래? 빼자 빼자.
밀죽 밀죽!
아 밀죽 밀죽.
밀죽 밀죽!
밀고 죽어! <laughs>
아, 그냥 죽겠다. 밀죽이 아니라.
안돼.
그냥 죽어!
잘가.
아니, 난 살아. <laughs> 난 살아. <laughs>
나도
과연.
아, 나 개, 개웃기네, 진짜로.
살았다 나도 살았다 나도 살았다.
야!
안 돼, 못 살았어.
아!
야, 몰락이다.
이!
낸 뭐야, 얘는. <laughs> 얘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.
야! 도망가!
야, 집에 이상한 거 살아.
도망가!
잘 가라.
집에 이상한 거 사는데.
상포탑.
아.
<laughs> 야, 이대로 밀쳐서 가지고 저기 레이저 포탑까지 넣자.
아, 그럴까? 나쁘지 않은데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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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우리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된다니까? 상대 존나 밀어주면 돼.
그러니까 상대가 우리 넥서스 부시러 왔을 때 레이저 포탑에다가 집어넣지라.
밀어, 밀어! 밀어, 밀어, 밀어!
밀어 밀어 계속 밀어.
밀어, 밀어, 밀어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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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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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 야, 드리블해, 드리블해!
밀어.
밀어!
드리블해, 드리블해!
<laughs>
드리블해, 드리블해!
넌 집에 못 가. 밀어 밀어.
야, 밀어, 밀어! 안 돼!
밀어. 밀어. 아!
집에 못 간다 임마.
<clears throat> 아, 그래도 우리 탱커 둘은 단단하네.
우리?
아, 네, 나 죽어.
얘들아, 어디가?
아! <laughs>
아!
명예롭게 죽자.
아, 이거 삼성이.
야!
야, 이제, 야, 이제 걷다가 놓쳐.
야!
아!
놓쳐.
아! 아, 뭐해!
레이저 포탑에 넣어야 되는데. 어, 진짜. 레이저 포탑에 집어넣어. 안 돼.
아! 쿵쾅 실패했어.
아니, 그걸 왜 밀쳤어?
안쪽으로 밀쳐야지. 아깝다.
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.
<laughs>